주말의 시작인 오늘 나들이 하실 때는 미세먼지 걱정 없이 외출하셔도 좋겠습니다. 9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모두 보통에서 좋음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남부지방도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주말까지 대기 확산이 원활하게 이어지면서 미세먼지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면서 청정한 대기 상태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화요일에는 중서부지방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나겠으니 이 점 참고하셔야겠고요. 주말 동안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강추위가 예상되는 만큼 보온에 신경 쓰면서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